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고강동에 나와 있습니다. 뭐 말이 고강동이긴 한데 거의 원종동하고 고강동 경계 사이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위치가 정말 좋아요. 한 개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12층짜리 나홀로 아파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코너가에 위치해 있어서 막힘도 없고요. 자, 도로가 바로 앞에서 진입하실 수 있기 때문에 주차도 편하게 하실 수 있으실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주차장 같은 경우는 이쪽 두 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건물 사이로 두고 양 옆으로 다 일렬 주차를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clears throat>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타입이 한 가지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위로 올라가면은 조금 저렴한 작은 타입의 준비가 되어 있는데 보편적으로 기준층으로 보신다고 하면 한 가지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한 층에 두 세대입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오시면은 한 층에 두 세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면도 다 타일로 사용을 했습니다. 벽지 사용하지 않고요. 그리고 전실 생각보다 길게 빠져 있습니다. 네, 보시게 되면 신발장이 키 큰 장으로 4칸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위아래로 4칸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한쪽은 이렇게 나눠 놓지 않고 전신 거울 쓸 수 있게끔 한쪽은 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옆쪽은 위아래로 이렇게 3칸씩 나눠놨습니다. 그리고 하부티움 시공 당연히 되어 있습니다. 예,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고요. 자, 여기는 좀 독특한 게 뭐냐면은 엘리베이터 호출 스위치가 있어요. 예, 일괄소등 스위치도 있고 누르시면은 엘리베이터 호출 스위치도 나가실 때 눌러 놓으시면은 신발 신고 바로 엘리베이터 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네요. 자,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실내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거실 들어오게 되면은 거실이 굉장히 넓어요. 넓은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 구조, 이쁜 주방입니다. 와, 이렇게 식탁하고 해갖고 깔끔하게 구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거실 보시게 되면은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열 교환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공기 청정 기능은 아니고요. 전열, 말 그대로 외부 공기하고 안쪽 공기하고 순환해주는 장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에도 보시면은 도로가기 때문에요, 막힘이 없습니다. 4차선 도로예요. 바로 앞이. 그렇기 때문에 막힘은 하나도 없습니다. 자, 요쪽이 이제 아트월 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아트월 보시게 되면은 템파보드로 꾸며져 있고요. 반대쪽 소파자리도 동일하게 템파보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소파자리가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않아요. 한 4인용은 힘들고 2, 3인용으로 가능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거실폭 한번 사이즈 재봐드리면은 4m 30입니다. 4m 30 정도. 거실폭 굉장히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생각보다 사이즈 나쁘지 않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전 주방이 마음에 듭니다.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실질적으로는 이거 멀바우 상판이 멀바우 이 식탁이거든요. 별도로 붙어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별도의 식탁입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라고 식탁까지 제공을 해줍니다. 그래서 11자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요리를 할 수 있게끔, 그리고 뒤쪽으로는 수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어요. 저는 이런 주방 구조 정말 좋아합니다. 쉽게 말해서 이게 일식집 같은 데 가면은 제가 뭐 일본말 쓰면은 좀 그렇긴 하지만 그 오마카세 식당 아시죠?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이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상부장 하부장 할 거 없이 다 베이지 톤으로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마감이 되어 있고요. 자, 눈에 보이는 가전제품 저희가 챙겨드려요. 자, 일단은 이 아일랜드 식탁에 보시면은 3구 쿡탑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들어가 있고요. 후드가 천장에 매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볼도 대면형, 그러니까 다 대면형이에요. 요리를 하시면서 자녀분들하고 얘기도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설거지도 TV도 보실 수 있게끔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빌트인으로 식기세척기가 하부장 쪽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식기세척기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 뒤쪽으로 또 여기는 뭐 밥솥은 여기다 놓으면 좋은데 여기다 이제 커피포트 이런 거 놓으시면은 좋게끔 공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수납장이 아니죠. 환기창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강파 오븐 들어갑니다. 강파 오븐 들어가고요. 밥솥자리 깔끔하게. 그리고 냉장고 빌트인으로 빌트인은 아니죠. 이렇게 비스포크 냉장고가 들어갑니다. 깔끔하게. 그래서 주방 구조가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방 옆쪽으로 보조 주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이제 주방 옆쪽 다용도실인데요. 수납 공간도 상부장, 하부장 다 준비가 돼 있고, 여기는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들어갔잖아요. 네, 여기는 2구짜리 가스레인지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환기창 준비가 돼 있고, 후드는 설치 안 돼 있고 환기창으로 냄새나는 것들을 하실 때, 요리하실 때 이쪽 보조 주방으로, 그리고 이쪽에 또 개수대가 한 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구조가 정말 좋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보시게 되면 이게 주방과 거실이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자, 안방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그리고 벽지 사용하지 않고요. 일단 거실은 다 템파보드로 고급스럽게 마감을 쳤습니다. 다. 자, 안방 보시게 되면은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들어갑니다. 양창을 사용을 해서 햇살 잘 들어오는 집이고요. 조금 아쉽지만 드레스룸 공간이 있기는 있어요. 근데 너무 작습니다. 예, 데일리로 자주 입는 옷들 여기다 걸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안방 사이즈가 그렇게 큼지막한 사이즈는 아니에요. 그래서 그만큼 가격도 저렴하긴 합니다. 네, 보시면은 3400에 거의 사이즈도 좋아요. 네, 3400, 3000, 거의 3400, 3400. 거의 정사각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어 가지고요. 생각보다 사이즈는 무난하게 준비가 되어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드레스룸 공간이 살짝 준비가 돼 있고요. 자, 부부욕실 한번 볼게요. 자, 부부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비앙카 타일이고요. 부부욕실 잘 나왔습니다. 예, 보시게 되시면은 해바라기 샤워기가 준비가 돼 있고요. 코너 선반, 그리고 수납장, 세면대, 변기입니다. 정말 깔끔하게 나와 있어요. 이 정도 사이즈면은 와, 무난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안방 구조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두 번째 방 볼게요. 두 번째 방. 원래 보편적으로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세탁실을 쓰는데 보조 주방처럼 나와 있어서 주방 옆에 다용도실을 세탁실을 사용을 못하고요. 이쪽 두 번째 방에 세탁실을 쓰셔야 됩니다. 이 방이 굉장히 독특한 게 뭐냐면은 제가 이쪽에서 보여드릴게요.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에어컨이, 예, 방에 두 번째 방에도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은 생각보다 그렇게 큰 사이즈가 아니에요. 왜냐? 예, 세탁실, 다용도실이 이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방이 조금 많이 작아졌어요. 대신에 이쪽으로 이제 이렇게 세탁기 건조기를 놓으셔야 됩니다. 자, 세탁기 건조기는 유상 옵션이에요. 예, 기본 옵션은 아니고 유상 옵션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베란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보일러실, 예, 철문으로 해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도 보시면은 와, 여기 에어컨을 굳이 설치를 했어야 되나 하는 정도의 사이즈긴 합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 생각보다 많이 작기는 합니다. 예, 두 번째 방이 조금 컸으면 좋았을 텐데, 그렇죠. 2600에 2300 정도, 2400 조금 안 되죠. 예, 이 정도 사이즈로 두 번째 방, 뭐 생활을 할 수는 있긴 합니다. 예, 생활을 할 수 있는 방 사이즈긴 한데 이런 식으로 두 번째 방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방이 다 각각 떨어져 있네요. 자, 세 번째 방 한번 볼게요. 전 처음에 이 세 번째 방이 안방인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요 세 번째 방도, 그러니까 여기는 각방 시스템 에어컨이 준비가 돼 있어요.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가 있고요. <clears throat> 두 번째 방은 조금 작을지언정 이 세 번째 방은 정말 안방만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건 각방 온도 조절 시스템이 아닙니다. 각방 온도 조절 시스템이었으면 100% 완벽한 집이었는데 조금 아쉽긴 하네요. 자, 세 번째 방이 사이즈가 3400에 3400이에요. 어떻게 보면 안방보다 더 큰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녀분들 생활하는데 넉넉한 방, 큰 방 두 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방 사이즈 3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입구 옆쪽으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메인 욕실 보시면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동일하게 비앙카 타일 사용했고요. 역시 메인 욕실답게 해바라기 샤워기 안쪽에 준비가 되어 있고 코너 선반 2개, 그리고 유리로 파티션까지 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장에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깔끔한 구조로 역시 와, 정말 가격대 저렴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완벽한 구조가 이 가격대 어디 가서 찾아보기 정말 힘듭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